고맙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좀 날씨가 너무 안 추운데 진짜.
벗으세요.
아, 예. 아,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난리야.
아,
평창 공연 리허설 너무 재밌었어요.
배 나왔다고.
네.
이게 앞으로 이렇게 빼고. 아니요, 제가 이렇게 이거 하면서 장난친다고 앞으로 배 이렇게 빼고 있었거든요.
그죠?
네? 아, 맞아요. 네. 마지막에 말했어요.
네.
다음에는 그 후렴구 낼게요.
자주 많이 해주세요. 예.
많이 추웠죠? 그날 집에 올 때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나 깜짝 놀랐어.
새벽 2시 정도.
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.
운전할 때 괜찮으셨어요?
아, 저희 매니저가 이제 놀랬겠죠. 저희 옆에 이제 댄서들이랑 같이 있는데 저도 너무 놀래가지고 올라오기 전에 다행히 한우를 먹고 왔거든요. <laughs> 아, 절로 갈게요.
네.
날씨 풀렸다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.
서로 얼굴
좋은 밤 되세요. 좋은 밤 되세요.
안녕.
오, 평창. <laughs>
개막식 하고 왔어요. 안녕히 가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아빠 香港见。
香港见。
아빠 香港的签名会，3月17号，拜拜。
3月3香港见。